배우로서 삶이 가장 반짝이던 순간인데 이렇게 끝내게 하고 싶지 않았어요. 보아하니까 위기인 것 같아서 손 내민 것뿐이고요. 앞서 말했다시피 전 가능성이 있는 인재들에게 조력자가 되어주면서 보람을 느끼는 편이라.
서미리 대표를 치워주는 것만으로 끝은 아니란 뜻으로 들리네요. 저에 대해 어떤 플랜을 갖고 계신 거죠?
아직은 말해줄 수 없죠. 서프라이즈인데 예고가 길면 재미가 없으니까. 오늘은 제가 일정이 있어서 그럼 우리 다음에 약속하고 볼까요?
제가 연락드릴게요.